안녕하세요. 김지혜 강사입니다. 자, 오늘은 한국 스타트업 해외 진출이 어려운 다섯 가지 이유 중에 언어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자, 이 얘기는요, 스타트업 부트캠프 한국 담당 프로그램 디렉터였던 콜린 앨리슨이 한 이야기입니다. 거기에서 언어적인 요소에 대해서 제가 조금 더 설명을 해보겠습니다. 다섯 가지는 문화, 언어, 현지화, 투자, 마케팅이었는데요. 자, 언어적인 부분, 우리 그냥 생각하면 아, 영어 못하면 해외 진출 힘든 거 아닌가요? 라고 쉽게 생각하겠죠. 근데 이 부분을 지적했습니다. 자, 한국의 많은 사람들이 언어가 유창하지 않으면 해외 진출을 못할 것이라고 생각하는데 그렇지 않다. 중요한 것은 억양이나 문법이나 이런 게 아니라 내가 하려고 하는 내용이다 라고 합니다. 꼭 말로만 하지 않아도 되는 게 커뮤니케이션입니다. 그런 부분의 요소를, 그런 요소들을 다 그냥 무시하고 내가 말을 유창하게 하지 않으니까 좀 어렵지 않을까요? 라고 우리는 이미 스스로에게 장벽을 쌓아버린다라는 거죠. 자, 세계에서 가장 높은 외국인 창업자 비율을 가진 국가가 가진 동네가 바로 실리콘밸리겠죠, 당연히. 그럼 두 번째는 어딜까요? 어느, 어느 동네일까요? 어느 국가? 바로 베를린입니다. 베를린은요, 독일어 문화권이죠. 독어를 합니다. 그런데도 수많은 외국인들이 그곳에 가서 창업을 합니다. 네, 이 위입니다. 자, 왜 그럴까요? 자, 독일에서는요, 거기에서 창업을 할 수 있는 많은 그 생태계가 형성이 되어 있는 것도 있지만 그곳에는 많은 외국인들이 함께 와서 내가 현지어 독어를 일도 못해도 잘 살아갈 수 있었어. 왜? 그냥 영어를 통, 영어를 가지고 얘기를 하거든. 근데 그럼 영어가 유창해야 되겠네? 자, 어떠냐? 나도 외국인이고 너도 외국인이고 나도 원어민이 아니고 너도 원어민이 아닌 상태에서 우리가 잘 커뮤니케이션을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바로 가장 쉽게 말하고 가장 이해할 수 있도록 말하는 것이 커뮤니케이션을 잘하는 방법입니다. 거기에 계신 분이 잘란도라는 이 유니콘 기업에 일하는 분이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다들 그냥 서로가 쉽게 얘기를 해야지만 알아듣는다라는 생각, 저분도 원어민이 아니고 나도 아닌 상태에서 최대한 쉬운 영어로 가장 간단하게 그리고 가장 내용을 잘 전달할 수 있는 방법으로 하려다 보니까 우리는 커뮤니케이션, 소통 능력이 굉장히 높아요. 소통이 아주 잘 돼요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네, 어떻게 보면 반전이죠. 영어를 너무 잘해야 될 것 같고 영어를 잘하고 미국에 있으면 훨씬 커뮤니케이션이 잘할 것 같지만 이 영어가 다 원어민이 아닌 사람들끼리 모이면 훨씬 더 쉬운 말로 얘기를 하게 됩니다. 즉 우리가 미국에 갔을 때는 배웠던 슬랭도 써보고 좀 어려운 단어들도 써보지만 사실 제가 통역을 할 때도 이 동남아권이나 비영어권 사람들과 영어로 통역을 할 때는 최대한 쉬운 말로, 쉬운 용어로 풀었었습니다. 훨씬 더 이해가 아주 명확하게 될 수 있는 거죠. 자, Gunning Fog Index라는 게 있는데요. 영어 가독성 테스트 지수입니다. 자, 그 말은 이 독자가 이 글을 읽을 때 아니면 이 말을 들을 때 얼마나 쉽게 읽고 이해할 수 있는가를 나타내는 지수입니다. 여기 표를 보시면요. 육이라고 되어 있는 거는요, 육 학년 정도의 수준, 칠은 뭐 중학교 일 학년 정도 이런 수준입니다. 그래서 이 숫자를 학년식으로 생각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에 들어가 있는 중요한 요소들, 얼마나 독자가 읽기 쉬운 가독성이 있는가를 나타내기 위해서 그 계산하는 요소들이 있습니다. 자, 첫 번째가 문장 길이, 문장이 얼마나 긴가, 그리고 세 개 이상의 음절로 구성된 복잡한 단어가 있는가, 그리고 고유명사나 전문 용어가 얼마나 있는가, 이런 거를 다 이렇게 계산을 해서 아, 이, 이 글은 아니면 이 스피치는 육이다, 칠이다 이렇게 판단을 하는 겁니다. 자, 우리가 잘 아는 네, 마틴 루터킹의 세계에서 가장 영향력 있는 스피치 일 위로 뽑힌 마틴 루터킹의 그 스피치를, 그 스크립트를 전부 Gunning Fog Index에 넣어봤습니다. 넣어봤을 때 지수가 십이 점 구가 나왔습니다. 자, 여기에서 권장하는 광범위한 청중을 대상으로 할 때는 십이 미만으로 해주세요 라고 되어 있거든요. 자, 십이 점 구라는 거는 최대한 이 정말 중요한 얘기를 청중에게, 광범위한 청중에게 맞춰서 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우리가 아주 잘 아는 그 프레젠테이션 스킬과 뭐 그의 어떤 방식을 배우려고 하는 스티브 잡스의 Gunning Fog Index를 살펴보면요. 스크립트를 또 넣어봤습니다. 팔 점 구가 나옵니다. 네, 아이폰 스피치 했을 때 팔 점 구. 정말 낮죠. 자, 광범위한 청중이 아니라 보편적인 이해가 필요한 청중은 팔 미만이어야 된다. 즉, 핸드폰을 사용한 사람은 아이도 쓸 수 있고 어른도 쓸 수 있고 네, 누구든지 쓸 수 있어야 되니까 정말 쉬운 말로 설명을 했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그 빌 게이츠 또 한번 살펴볼까요? 빌 게이츠의 그 비스타, 윈도우 비스타 프레젠테이션 할 때는 십일 점 사가 나왔습니다.
그만큼 쉽게 얘기할수록 우리는 더 오래 기억에 남고 더 이해를 잘하고 그리고 그 사람의 스피치가 잘했다, 그 사람이 설명을 잘했다라고 여긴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즉 이 말은 우리 한국 스타트업이 해외 진출을 할 때 내가 아주 유창하고 어디 뭐 외국에서 몇 년 살다 와야 되고 이런 수준의 이야기를 할 수 있어야 하는 게 아니라 이 커뮤니케이션 역량이라는 것은 바로 내 업무를 얼마나 잘 얘기할 수 있는가, 지금 내 제품, 내 서비스를 어떻게 잘 표현할 수 있는가, 이것이 바로 커뮤니케이션 역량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이 다른 사람들과 얘기를 할 때 이 제품을 설명을 해야 되고 프레젠테이션을 해야 되는데 그 부분을 충분히 내가 할 수 있다면 해외 진출의 두려움은 좀 접어두셔도 된다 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물론 그런 게 있겠죠. 큐 앤 에이는 어떡하지? 괜찮습니다. 네, 내가 당장 답변 못하는 부분은 이메일 줘. 한국 사람들이 강한 네, 리딩과 writing 있잖아요. 충분히 이후에도 답변이 가능하기 때문에 해외 진출에 대한 두려움을 언어적인 문제로 가질 필요는 없다라는 말씀을 꼭 드리고 싶습니다. 자, 오늘은 이 해외 진출에 대한 두려움 다섯 가지 중에 언어적인 부분을 한번 살펴봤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